새로운 하루를 여는 은혜의 시간, 말씀한모금. 좋은 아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때때로 전혀 예상하지 못한 만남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나면 아, 이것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거였구나 하고 고백하게 되는 순간들이 있죠. 오늘 본문에는 그런 하나님의 섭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를 피해 도망쳐 하란으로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 여정은 단순한 피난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길 위에서 새로운 만남과 계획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의 만남과 관계가 결코 우연이 아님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기를 바랍니다. 우물, 베르, 새로운 시작의 자리. 본문을 보면 야곱은 먼 길을 걸어 하란 지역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한 우물 곁에서 양을 먹이는 목자들을 만나게 되죠. 히브리어로 우물은 베르입니다. 이 단어는 성경에서 자주 등장하는 상징인데 단순히 물이 있는 장소를 넘어서 하나님의 공급, 새로운 시작의 자리를 의미합니다. 창세기에서 아브라함과 이삭도 우물에서 중요한 만남과 하나님의 약속을 경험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야곱도 이 우물 곁에서 라헬을 처음 만나게 됩니다. 라헬은 야곱의 인생에서 새로운 전환점이 되죠. 여러분, 하나님은 야곱이 지쳐 도착한 바로 그곳에서 준비된 만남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물의 자리는 바로 그런 곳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멈춰선 그 자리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맺어지는 관계. 본문 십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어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야곱은 라헬을 보고 그녀에게 친절을 베풀며 곧바로 자신이 그녀의 친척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반에게 인도되어 그 집에 머물게 되죠. 야곱의 이 만남은 단순한 혈연의 재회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과 장소에서 준비된 인물과의 연결을 통해 야곱의 삶을 전개해 가시는 하나님의 또 다른 섭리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나게 되는 사람들, 그리고 경험하게 되는 관계들도 때로는 하나님이 예비하시는 연결점일 수 있습니다. 어떤 만남은 우리의 삶을 성장시키고 어떤 만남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분명히 붙잡아야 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만남과 관계를 통해 역사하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야곱이 우연히 하란에 도착한 것이 아니듯 우리가 걸어가는 삶의 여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오늘 하루 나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 그리고 앞으로 만나게 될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기를 기대해 보세요. 그 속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아래와 같이 기도하며 승리하는 삶 사세요. 주님, 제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예기치 않는 만남 앞에서도 주님의 섭리를 신뢰하며 순종하게 하옵소서. 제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실하신 주님.